엉뚱한 얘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취업과 이직 커리어를 위해 영상을 찍고 있는 careal의 곰돌이 아저씨입니다. 뭐든지 기업 내부를 노골적으로 까는 careal입니다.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입사 후 포부 묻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자소서에도 넣을 수 있고 면접에서 물어볼 수도 있고요. 저는 사실 서류 전형이건 면접이건 뼈다구는 오너 또는 high level management의 입김이 상당 부분 들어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게 실무단에서 돌아가는 모습은 의도와는 매우 많이 다릅니다. 이 부분을 간과하게 되면 회사의 그 내밀한 모습, 이거를 파악하기가 어려워지고 인재상, 인사팀에서 얘기하는 막 그럴듯한 그런 비전 이런 거에 확 눈이 돌아가가지고 엉뚱한 얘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특히나 대기업일수록, 특히나 조직이 클수록 오너의 생각과 실무단에서 돌아가는 상황은 매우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되게 당연한 게 옛날에 가족오락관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그냥 설명을 드리면 이게 뭐냐면 귀마개를 해요. 그리고 참가자들이 한 5명이 연달아 서서 귀마개를 한 사람한테 말을 전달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처음에는 아으 동동다리로 시작했던 말이 뒤에 가면 아이 둘에 나 하나로 바뀝니다. 그런 거예요. 1인 기업이 사람을 뽑아서 한 5명에서 최대 20명까지는 오너 뜻대로 돌릴 수가 있어요. 뭐 본인의 방향에 안 맞으면 뭐 해고하기도 하고 징계하기도 하면서 잘 따라오면 뭐 보상도 더 주고 이러면서 원하는 대로 굴릴 수가 있어요. 그 한계가 몇 명이냐? 20명이에요. 그런데 대기업은 이미 인사의 틀이 짜여져 있고, 그리고 그 틀은 사실은 창업자들이 보통 짜놓은 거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도 이미 3세 경영으로 들어가고 그렇다 보면 창업자들이 가지고 있던 노하우나 그 인사 조직들은 이미 많이 바뀌어 있는 상태예요. 그러다 보니 서류와 면접에서 어긋남이 발생을 하고요. 이 어긋남을 제대로 읽지 못하면 입사 후 포부 같은 데서 엉뚱한 얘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인재상, 비전, 미션 막 이런 거 보면서 그럴듯한 말을 만들어내려고 머리를 막 쥐어짜고 이러는 겁니다. 그러면 오너 입장에서 입사 후 포부를 묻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친구를 어디까지 올릴 수 있지? 이 친구 야망이 어느 정도라서 어느 높이까지 써먹을 수 있지? 내가 업무를 빡세게 줬을 때 버티고 해낼까? 이런 것들을 궁금하게 여기게. 그런데 면접관들은 오너가 아니에요. 월급쟁이 중에 하나에 불과하죠. 물론 이게 오너라고 착각을 해가지고 갑질을 하는 약간 지능 낮으신 분들이 있는데 저는 진짜 지능이 낮다고 생각을 합니다. 조직에서 벗어나면요, 조직의 이름은 솔직히 나랑 전혀 상관이 없어요. 내가 그 조직을 보유하고 있지 않는 이상. 아무튼 면접관들은 입사 후 포부에서 단 하나만 관심이 있어요. 이 친구 포부가 너무 작아서 근무할 때 나한테 피해를 끼치지 않을까? 이것만 생각해요. 이 친구 포부가 애매한데 여기 좀 있다가 더 큰 회사로 튀어버리는 거 아니야? 이런 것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신입은 포부가 커서 문제될 게 없어요. 내가 신입인데 나는 부회장까지 해먹고 싶어요 라고 얘기해봐야 어차피 임원 팀장은 네가 부회장 될 때 나는 이미 회사 나온 지 한 20년 지났겠다 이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전혀 상관이 없다고요. 물론 임원 <laughs> 면접을 보는데 임원이 나는 부회장을 해먹겠다 이러면 떨어뜨리겠죠. 왜냐면 자기 경쟁자니까. 그런데 신입인데 포부가 크다 이러면 좋은 거죠. 안 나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입사 후 포부에 대해서 진짜 진지하게 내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고민을 해보시고 인재상, 미션, 비전 이런 것보다는 나한테 한번 집중을 해보세요. 나한테. 그게 포부를 얘기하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혹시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의외로 친절하게 답변드립니다. 감사합니다.